안녕하세요. 강사 재영입니다. 자, 이번 강좌는 HTML 가장 기초 강의로서 여러분들께서 웹 코딩 편집기인 브라켓을 설치한 다음에 바로 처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 HTML 기초 일 강입니다. 자, 그러면 브라켓을 실행한 다음 가장 먼저 보이는 화면입니다. 자, 여기에다 파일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공일 점 HTML로 먼저 저장을 하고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커서가 깜빡이죠. 여기서 느낌표 누르고 탭을 누르시면 브라켓의 Emmet 기능이 이렇게 자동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에다 한국어로 우리는 작성을 할 거기 때문에 케이오로 놓으시고, 자, 타이틀 부분에다가 HTML 기초 일 강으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여기 번개를 누르시면, 번개 버튼을 누르시면 실시간으로 코딩하는 게 보입니다. 자, 저는 자, 이렇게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타이틀에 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이 header 부분은 저희의 시각적으로 보이는 부분이 아니라 meta character set처럼 한국어로 인코딩 할 때 깨지지 말라고 이런 어, 메타 태그를 넣는다든지 검색 엔진이 검색을 할 수 있도록 키워드를 넣는 부분, 이 header 부분이 되고요. 저희가 작성하는 부분은 이 시작 body 태그와 닫힘 body 태그 안에 있는 부분이 작성이 됩니다. 자, 오늘은 HTML 가장 기초 강의로서 블록 속성과 inline 속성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블록 속성은 뭐고 inline 속성은 뭐냐? 블록 속성은 한 줄을 끝까지 차지해서 줄바꿈이 일어나는 속성이 블록 속성이고요. inline 속성은 줄바꿈이 일어나지 않는, 그래서 다음 태그가 옆으로 올 수 있는 속성이 inline 속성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주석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은 컨트롤 시프트 슬래시를 쓰게 되면 HTML 주석이 나옵니다. 여기에다 블록 속성 이렇게 적으시고, 블록 속성으로 가장 대표적인 게 제목 태그가 있습니다. 에이치 원 탭 누르시고 제목 일이라고 작성하시고 여기다 컨트롤 D D D D D 제목 태그는 여섯 개가 있습니다. 여기다 이를 적고 여기도 이를 적고 여기도 이를 적고 여기는 삼 적고 여기도 삼 적고 여기도 삼 적고 여기는 사를 적고 여기도 사를 적고 여기도 사를 적고 오, 오, 오를 적고 육, 육, 육입니다. 자, 결과를 보시게 되면 우리가 작성한 이 부분이 여기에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제목 태그는 에이치 원부터 식스까지 있는데, 자, 가장 중요한 것을 에이치 원에다 적고요. 그 중요도에 따라서 이렇게 순서가 정해지는데 순차적으로 작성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순차적. 보통은 에이치 원은 로고를 넣습니다. 그리고 각 섹션에 제목들을 에이치 투를 붙이고 그 섹션 안에 있는 서브 제목들을 에이치 쓰리를 붙이고, 어, 보통 에이치 포나 파이브나 식스는 그다지 사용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에이치 원의 글자 크기는 지금 이 보이는 대로 글자가 가장 크죠. 에이치 식스가 가장 작고요. 자, 그런데 제가 블럭 속성은 한 줄을 차지한다고 했죠. 그 무슨 말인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씨에스에스에서 디자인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씨에스에스를 작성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내부 스타일은 이 헤드 부분에다가 작성을 하는 것이고요. 외부 스타일은 css 폴더를 만들어서 header 부분에다가 불러들이는 거죠. 링크를 걸어서. 그리고 세 번째로는 inline 스타일인데, 자, 여기다가 스타일을 적어서 작성하는 방법이 inline style sheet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 페이지에서 바로바로 볼 수 있도록 내부 스타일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탭을 누르시고, 자, 여기서 에이치 원, 에이치 원은 스타일을 주는데요. Background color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지라고 치고 엔터를 치시면 자동 완성이 됩니다. 자, background color를 yellow로 한번 줘볼까요? 자, 어때요? 한 줄을 다 차지하죠. 바로 한 줄을 다 차지해서 끝까지 다 차지해서 다음 태그가 이렇게 줄바꿈이 일어난다는 얘기. 자, 여기에도 에이치 투에도 넣어볼까요? 비지 탭. 자, 자동으로 블랙 작성이 됐는데, 자, 이렇게 한 줄을 차지하고 있죠. Yellow green 두게 되면, 자, 곧 블록 속성은 한 줄을 다 차지해서 줄바꿈이 일어나는 태그다. 자, 그러면 블록 속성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대표적으로 실무에서 많이 쓰이는 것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락을 만드는 P 태그가 있습니다. P 태그 누르시고 단락 형성. 자, 이렇게만 썼어요. 자, 여기에다 P에도 스타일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비지는 오렌지. 자, 한 줄을 차지하죠. 다음으로는 비알 태그가 있는데요. 다른 태그들은 시작 태그가 있고 닫힘 태그가 있는데 이 비알은 닫힘 태그가 없습니다. 단독으로 씁니다. 근데 줄바꿈을 일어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컨트롤 X로 해서 여기다가 작성을 해보게 되면 줄바꿈이 일어나서 단락 형성이 이렇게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것도 줄바꿈을 일으키는 블록 속성 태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div 태그가 있습니다. 태그. div에는 영역을 구분하는 비어있는 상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p 탭 누르시고 lorem 써서 탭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연습용 글자가 나타나죠. 자, 이렇게 되면 div도 한 줄을 끝까지 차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본문을 늘려볼까요? 복사해서 붙여놓고 붙여놓고. 자, 여기 끝까지 줄을 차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다음으로 대표적인 블록 요소에 유엘이 있습니다. ul list 목록 태그죠. Another list에서 순서 없는 목록입니다. 자, list 일, 컨트롤 디디 이 번, 삼 번. 자, 이렇게 두시고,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순서가 없는 목록이죠. 자, 여기다 유엘에 비지를 sky blue로 줘볼까요? 한 줄을 다 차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ul list 비지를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끝까지 차지하는 블록 요소인 걸 확인할 수 있죠. 다음으로는 제가 블록 요소를 정리한 내용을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semantic 태그로 header, nav, section, article, aside, footer 이렇게 있는데, 이 semantic 태그는 레이아웃의 영역을 묶는 태그입니다. 자, 이 부분은 뭐 header 부분이 될 수 있고, 뭐 여기는 섹션을 넣겠다, 뭐 여기는 article을 넣겠다, aside를 넣겠다, footer를 넣겠다 등의 이 영역을 구분을 지어서 검색 엔진이 쉽게 이 부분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고 이 부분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겠다라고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일종의 웹표준의 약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블럭 요소로는 모든 inline 요소, 이제부터 하겠지만 inline 요소를 포함할 수 있고요. 일부의 블럭 요소, div 속에 p를 포함한다던가 div 속에 ul을 포함한다던가 이렇게 일부 블럭 요소도 포함할 수 있고요. 또 가로 폭, 높이, 밖으로의 여백. 자, 사각형 틀이 있으면 이 바깥쪽의 여백이 마진입니다. 마진. 그리고 안으로의 여백, 박스가 있으면 이 안으로의 여백이 패딩입니다. 이 패딩 등을 사용하여 레이아웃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isplay inline block 속성을 이용해서 블록 속성에 inline 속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 내용은 Block 속성의 대표적인 특성으로는 Block 속성은 한 줄을 차지해서 줄바꿈이 일어난다고 했죠. Inline 속성은 줄바꿈이 일어나지 않고 계속적으로 옆으로 나열되는 것이 inline 속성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div 탭 누르시고 박스라고 줄게요. 자, 여기서 클래스가 처음 나오는데요. 이 div에 이름을 주는 겁니다. 이름을 주는 거는 클래스도 있고 아이디도 있습니다. 클래스와 아이디의 대표적인 차이는 클래스는 이 본문에서 이름을 중복으로 쓸 수 있고요. 아이디는 한 번밖에 못 쓴다. 이게 대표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컨트롤 디디 눌러서 얘 박스 이도 이름을 똑같이 박스로 주고요. 박스 삼도 똑같이 줬을 때, 자, 여기다가 스타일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클래스에다 스타일을 적용할 때는 점을 붙입니다. 박스의 width를 삼백을 줘볼게요. 탭. Height 삼백을 줄게요. 탭. 자, 이렇게 줬더니 저 이 위에 div에 background red를 적용해서 이것도 div 박스다 보니 자동으로 background color가 들어가죠. 자, 여기 비지를 다시 한번 줘볼게요. 비지를 yellow로 줘볼까요? 자, 이렇게 줬습니다. 세 개가 들어갔어요. 이때 Block 요소에 적용할 수 있는 거는 밖으로의 여백을 줄 수 있다고 했어요. width도 줄 수 있고 높이도 줄 수 있고 밖으로 여백은 뭘까요? 마진 팔십만 줄게요. 팔십 픽셀로 줘볼게요. 밖으로의 여백이어서 지금 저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밖으로 사방으로 팔십 피엑스만큼 여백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모든 박스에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곧 마진은 이 박스의 바깥의 여백을 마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또 패딩을 넣어볼까요? 패딩을 오십 피엑스 줄게요. 이 패딩은 안으로의 여백을 얘기합니다. 오십 피엑스를 패딩을 줘서 이 텍스트 글자가 들어오죠. 곧 여기에는 지금 오십만큼씩 패딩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박스의 영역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바깥으로 지금 현재 팔십만큼 마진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Block 요소에 줄 수 있는 또 text align center, 이 지금 텍스트가 왼쪽에 있죠. Text align center로, 자, 텍스트가 센터로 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개발자 도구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되면 이 버튼으로 박스를 찍으면 이 박스에 대해서 나오죠. 현재 이 구조를 보게 되면 이 박스는 가로가 삼백이고 높이가 삼백이고 사방으로 패딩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마진이 바깥으로 해서 팔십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width의 사이즈 얼마인가 볼까요? 이 width의 사이즈가 여기 보이시죠? 우리는 분명히 width를 삼백을 줬는데 width가 사백으로 나오고 높이가 사백으로 나와요. 곧 이거는 width 삼백에 패딩 오십, 패딩 오십 포함이 되어서 이 width가 지금 사백이 되는 겁니다. 곧 패딩을 주게 되면 이 박스의 전체 가로폭과 높이에 그 패딩 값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기도 오십, 여기도 오십 포함돼서 높이도 지금 사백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이에 대한 정보가 나오죠. div 박스는 이거는 글자 폰트 색깔이고 검정, 폰트는 십육 픽셀 부모의 폰트 크기를 지금 따라온 거고요. 우리가 따로 정하지 않았을 때는 부모 값이 오는 겁니다. 자, background color는 노랑으로 주었고요. 자, 마진, 밖으로 마진이 여기 보면 밖으로 팔십씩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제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안으로 패딩이 오십씩 들어갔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에 대한 정보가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또 여기도 예, 박스 클래스는 입력한 것이 여기 나와 있어요. width가 삼백이고 높이가 삼백이고 백그라운드는 yellow로 줬고 밖으로 마진을 팔십 줬고 안으로 여백을 오십씩 줬고 글자는 가운데 정렬로 와라 라고서 이 개발자 도구에 보면 저희가 작성한 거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개발자 도구를 수시로 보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박스의 크기를 원래대로 삼백에 삼백으로 잡고 싶은데 그리고 패딩도 줘야 되겠어. 그럴 경우 반드시 습관적으로 box sizing border box를 주잖아요. 그렇게 되면 박스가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개발자 도구에서 열어서 보게 되면 이제는 width가 이백으로 줄어들고 높이도 이백으로 줄어들고 그대로 패딩은 있으며 총 이 박스의 너비는 우리가 준 width 금액대로 삼백 있고 또 높이 금액대로 삼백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box sizing border box는 패딩을 줄지라도 이 박스에 우리가 설정한 width하고 높이 값 안에 이 패딩이 포함된다. 그래서 패딩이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은 삼백에서 이백으로 줄어들고 그 안에 이렇게 패딩이 이 부분으로 포함돼서 총 너비와 높이 값에 패딩이 포함된다. 그래서 박스 사이즈를 늘리고 싶지 않으면 반드시 box sizing border box를 줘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설명글에서 블록 요소로서 inline 요소를 포함할 수 있고 일부 블록 요소 포함할 수 있으며 width로, 높이로, 마, 밖으로 마진으로, 안으로 여백으로 이거를 사용해서 레이아웃을 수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은 방금 해보았죠. 자, 그리고 display inline block 명령으로 Block 속성을 inline 속성을 추가할 수 있다. 이 부분은 무슨 얘기냐면 inline 속성은 옆으로 나열되는 속성이라고 그랬어요. Block 속성은 한 줄을 다 차지해서 줄바꿈이 일어나는 속성이기 때문에 지금 얘 다음에 줄바꿈이 일어나서 아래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또 아래로 내려오는 상태죠. 이거를 옆으로 나열하고 싶을 때, 자, 여기에다가 속성을 바꿔주는 거예요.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inline, block은 block인데 inline block을 포함한 속성으로 바뀌어라. 그래서 Block 속성을 유지하면서 inline 속성이 포함돼서 얘가 옆으로 나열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갭이 생겨서 나열되는 거는 여기서 우리가 팔십씩 마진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나열이 되겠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Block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제 inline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